성매매 관련 경찰 조사에서 실체가 불분명한 신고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실체 불분명 신고에 대해 합리적인 방어 전략과 대응 절차는 무엇인가? 진술 거부권과 무혐의 입증을 위한 효과적인 증거 수집 방법은 무엇인가? 불명확한 고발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법적 대응책은 무엇인가? 경찰 조사 중 실체가 불명확한 신고의 진위 여부를 검증하는 방법과 대응 자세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알려달라는 질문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실체가 불분명한 신고를 받았을 때는 먼저 감정적 반응을 자제하고 경찰 조사 과정에서 사실관계에 집중하며 진술 거부권을 적절히 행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자백이나 추측성 진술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대응해야 하며 관련 증거를 철저히 확보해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경찰의 조사 권한과 절차를 준수하되 불필요한 협조를 강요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응하며 무고나 허위 신고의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제기하고 법적 보호를 요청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신속하게 변호인의 조력을 구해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향후 절차에서 자신의 권리를